할렐루야. 희락교회 수요 성경 공부에 들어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십자가 복음 우리 계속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25번째 시간이 되겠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네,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 우리는 그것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the finished. 모든 걸 맞춰 놓으시고 지불해 놓으시고 완성해 놓으시고 우리 인간이 뭐 구원을 위해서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다 이루어 놓으셨으니까 믿음으로 우리가 이제 반응을 하면 돼요. 자, 우리는 아담이 범죄해가지고 들어온 7대 재앙을 그리스도께서 7대 축복으로 바꿔놓으셨어요. 이제 이번 주부터는 네 번째로 들어온 재앙이 가난, 궁핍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가난과 궁핍을 공급해 주시고 또 부요케 해 주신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째, 이 가난과 궁핍은 뭐니 뭐니 해도 다 아담 범죄로부터 다 들어온 거죠. 아담 범죄로부터 들어온 이제 이게 네 번째 재앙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재앙. <clears throat> 아담이 범죄하자 하나님께서 땅을 저주하셨어요. 그래서 땅의 저주를 받아가지고 원치 아니하는 이제 가시와 엉겅퀴가 이제 나게 됐죠. 그래서 뭐 좀 해서 먹으려면은 아담의 이마에 땀이 흘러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그 이후로 아담의 모든 후손들은 아주 먹고 살려면요, 이 세상에서 얼마나 수고해야 되고 땀을 흘려야 되는지 몰라요. 자, 그러므로 이 가난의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니다. 온 인류는 늘 이 가난과 빈곤에 시달리며 살아가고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다 두 번째 가인의 경우를 또 이제 보겠습니다. 이 가인의 경우에 땅이 아주 더욱더 저주를 받았어요. 땅이 더욱더 이제 저주를 받아가지고 <clears throat> 아담은 그래도 가시와 엉겅퀴를 이제 이거를 잘 제거하면, 그리고 이마에 땀을 흘리면 그래도 알곡과 채소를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가인 때에 와서는 하나님을 이제 아주 노골적으로 반역하자 땅이 저주받는데 더욱더 저주를 받았습니다. 관련 계절이 창세기 4장 12절에 보시면은 네가 네 아우 아벨을 죽여 땅이 그 피를 받았은즉, 이 땅이요, 이 피로 이제 더럽혀졌어요. 받았은즉 더욱 땅이 저주를 받아 네가 밭을 갈아도 그 효력을 주지 못할 것이며 너는 땅에서 유리하며 방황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땅이 아무리 농사를 져도 효력이 없는 거예요. 이런 저주가 이제 임한 거죠. 자, 가인이 뭐 어떤 무슨 씨를 심든지 땅에서 그 씨와 채소 자체가 나지 않았어요. 심으나 마나 뭐 아무것도 땅이 거부하는 겁니다. 이 땅이 참 중요한데 이 땅이 소출을 주지 않아요. 그러니 땅에서 유리 방황하는 신세가 될 것을 이제 말씀하셨고, 가인의 후손들은 이제 그대로 됐어요. 자, 세 번째, 그럼 이제 가인의 후손들은 그럼 어떻게 먹고 살았느냐? 이 후손들은 농촌을 떠나서 새로운 문명을 이제 문명을 발달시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가인은 농사일을 할 수 없게 되자 그의 후손들은 이제 목축업, 또 퉁소 부는 자, 이제 악기 제조, 무기 제조, 동철 기구를 만드는 무기 산업에 손을 대어 현대 문명의 시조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번째로 하나님은 농촌을 만드셨으나, 하나님은 도시 만든 적이 없어요. 농촌을 만드셨으나 인간은 도시를 형성했다. 본래 먹거리는 땅에서 나오는 법인데 가인의 후손들에 의해서 도시 문명이 형성되면서 막 문명이 발달했어요. 그래서 인간은 이제 1차 산업에서 자꾸 자꾸 2차, 3차로 발전하더니 오늘날은 모든 인류가 다 4차 산업시대다. 막 이렇게 다 이구동성으로 얘기를 해요. 4차 산업시대로 발전시켜 먹거리를 해결하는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날 농촌에는 그냥 노인들 뿐이에요. 경제 인구들은 모두 다 도시로 도시로 이제 나갔고요. 인류의 종말 때에는 그래서 급기야 이제 식량난의 재앙이 올 것이다. 이렇게 예언들을 하고 있죠. 자, 식량은 다 어디서 나요? 이거 다 땅에서 나요. 일단 심어야 뭐가 나오죠. 예, 다 식물은 그것도 생명이기 때문에 땅에서 나오는데 그 땅의 문명의 그 탐욕적인 난개발로 인해서 이제 이 흙이 이 시멘트로 덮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점점 경작할 땅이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급격한 도시화와 산업화로 인해서 땅은 지금 심각하게 거기다 이제 오염이 되고 있습니다. 오염되고 있다. 이렇게 오염된 땅에서 나온 먹거리들이 너무너무 많이 오염돼서 우리 인류들이 이렇게 병이 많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모든 게 물도 오염되고 땅도 오염되고 거기서 나온 먹거리들이 다 오염되고 공기도 오염되고 이래서 그래서 이제 이름을 알 수 없는 이렇게 병이 많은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이제 이 구약적 축복은 이제 물질적 축복이에요. 물질 축복과 자손과 땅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제 축복을 약속하셨고요. 신약적 축복은 물론 물질적 축복이지만은 거기에 영적인 축복이 포함되어, 이 영적 축복이 가장 이제 그 축복이죠. 네. 다섯 번째로 <clears throat> 그 인생들이 왜 이렇게 가난과 궁핍이 찾아왔냐? 이게 우선순위를 인간들은 이제 잘 바꾸죠. 우선순위로 바꿀 때 가난과 궁핍이 찾아온다. God first, 하나님 먼저, 이런 신앙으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런 거를 이제 정확히 하지 않을 때 가난과 빈곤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즉 심은 대로 거두지 못하고 수고하여도 수고한 만큼 거두지 못해요. 이처럼 우리가 오늘날 수고하고 노력하여 많이 얻을지라도 많이 얻는다 해서 다 내 입으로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많이 얻을지라도 구멍 뚫린 전대처럼 예상치 못한 대로 물질이 새어나간다. 이런 게 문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성경에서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이 있는데 이거는 상당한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심은 대로 거두지도 못하고 심어도 아예 수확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련 구절을 찾아보니까 학개서 1장 7절 보시면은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대요. 그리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남만군의 여호와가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에 빨랐음이라. 그러니까 학개 시대 때 이제 포로주에서 귀환해가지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전부터 줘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뭐 황폐된 예루살렘에 돌아와 보니 현실을 보니 뭐 성전부터 짓게 되겠어요. 각각 그냥 자기 살 집부터 그냥 그게 그냥 그 현실이 다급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성전은 그냥 황폐하게 내버려 두고 각각 자기 집을 짓기에 빨랐다. 그래서 너희들이 아무리 많이 심어도 다 불어버렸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얘기죠. 자, <clears throat> 우리는 십자가에서 이제 이루신 일을 이제 알아보고 있는 중에 이 가난의 문제도요. 십자가에서 주님이 어떻게 이루어 놓으셨냐. 첫째로 수고한 대로 거두게 하세요. 시편 128편 1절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신명기 8장 18절 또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주님은 우리를 부요케 하세요. 두 번째로 고린도후서 8장 9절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주님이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는 기독교인들이 부자가 되는 게 그게 죄가 아니에요. 부요케 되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돼요. 받아서 부요케 해야 가난한 사람도 돕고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분명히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부요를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 이제 부의 이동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면은 십자가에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셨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제 누리는 것은 우리 순종 여부에 따라 그 복을 풍성히 누리기도 하고 또 가난과 빈곤 속에 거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이제 순종이 이렇게 중요한 거죠. <clears throat> 다음으로요. 자, 이제 부의 이동이 일어난다 그랬는데 관련 구절을 제가 이제 기록해 봤어요. 여기서 27장 16절을 보시면은 그가, 이게 악인이에요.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악인도 다 이렇게 부자가 돼요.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라. 그러니까 부자가 뭐 은을 티끌같이 쌓고 뭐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해서 많이 쌓아도 그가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의인이 입게 될 것이고 또 그의 은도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다. 이제 부의 이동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또 전도서 2장 26절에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사, 죄인에게는 이제 노고를 주사 모아 쌓게 하세요. 죄인이 왜 노고를 하겠어요? 열심히 막 노력하고 그냥 고생하고 했더니 막 모아서 막 쌓여요. 그 재미로 하는 거죠. 그냥 아주 고생하고 노동하고 이러는 거를 그 기쁨으로 해요. 그런데 모아 쌓게 하사 이제 쓰는 건 다른 사람이 쓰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laughs> 부의 이동을 이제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잠언서 28장 8절 보시면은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누리는 것은, 이게 중한 변리, 이거 고리대금 업자잖아요. 이게 얼마나 재산이 늘어나겠어요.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는 사람이 버는 것까지는 돼도 그거를 쓰고 누리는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 이런 말씀이 되겠어요. 자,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부를 허용하세요. 예, 정말 부자는 하늘이 낸 부자이다. 인간이 자기 노력으로 열심히 해서 얻는 부는 인간의 자기 실력만큼 돼요. 노력만큼. 그렇지만 그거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에 비하면은 이제 별것이 아니다. 미국의 진짜 부자들은 다 하늘이 낸 부자들이에요. 강철왕 카네기라든가 석유왕 록펠러라든가 백화점왕 워너메이커, 또 투자왕 워렌 버핏, 이런 다 왕들이에요. <laughs> 돈을 얼마나 벌었길래 이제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라서 이렇게 적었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부의 이동을 허락하신다. 악인이 모아 쌓은 것을 의인이 사용하도록 이동시키신다. 아주 합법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이제 해주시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돈은 다 하나님 수중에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해요. 우리가 그런 믿음의 그릇이 되느냐, 이제 그릇이 문제죠. 그런 게 문제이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돈을 집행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다면 그런 부의 이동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누리는 자와 누리지 못하는 자, 이제 이 얘기를 이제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누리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전도서 6장 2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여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다 그래요. 그래서 재물도 생기고 부족함 없도록 부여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이제 요 나가 문제죠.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clears throat> 누리도록 허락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동안 모은 모든 것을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제 그렇게 이제 전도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그 언젠가 <clears throat> 어떤 이제 가정이 아주 일생일대 아주 그 좋은 집 하나를 마련하기 위해서요. 재물을 많이 모았다고 그래요. 땅도 사고, 그래서 재물과 부여와 이제 존귀도 좀 얻었고 그랬는데 이런 걸 다 받았는데요. 그 집 다 져서 이제 집 보러 가가지고 이제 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서 집 보러 가가지고 이제 옮겨서 살기만 하면 되는데 그 사람이 그 집에서 못 살게 되는 경우, 가다가 <clears throat> 사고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일가족이 다 죽었으니 글쎄 어떻게 누릴 수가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는 우리가 재물을 많이 쌓고 벌고 뭐 부자가 되고 여기까지는 할 수는 있어요. 하나님이 이것도 허락하시면. 그렇지만 그것을 누리는 문제, 이제 누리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못 누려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제 하나는 한 경우는 전도서 4장 8절 보니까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대요. 아들도 없고 뭐 동기간도 없어 형제도 없이 홀로 살아요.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대요. 뭐 물려줄 자식도 없고 형제도 없는데 왜 그렇게 일을 하는지 아주 뭐 피곤하고 지치도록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그렇게 일을 하면서 재산 형성을 하면서도 족하지가 않은 거예요. <laughs> 뭔지 모르지만 그 마음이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자기도 왜 이러는지 모른다 그러는 거죠. 아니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누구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수고하는 걸까? 물려줄 자식도 없고 형제도 없고 그런데, 그러면서 자기도 또 누리질 못해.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모든 게요, 하나님께서 누리도록 이제 해주셔야 누리는 거죠. 자기가 돈 번다고 다 자기가 쓰는 것도 아니고, 그걸 또 벌어 모아 쌓는다고 또 자기가 누리는 것도 또 안 되더라. 이제 그런 거를 말씀 속에서 이제 찾아볼 수가 있겠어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누리는 자가 있어요. 예. 이제 이것도 이제 하나님이 이걸 허락하셔야 되는데, 신명기 6장 10절 보니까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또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clears throat> 여기서 이 사람이 한 게 하나도 없어요. 뭐 아름다운 성을 건축한 적도 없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뭐 채운, 본인이 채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말씀이 바로 이제 가나안 땅 이렇게 예비되어 있다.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너희들이 뭐 건축하고 너희들이 뭐 채우고 너희들이 우물을 파고 너희들이 무슨 포도나무 심고 감람나무 심고 그런 거 아니야. 이미 다 심어져 있고 이미 우물도 누가 다 파놨고 다 그런 거를 차지하게 하고 배불리 먹게 할 것이다. 이제 그 내용을 이제 모세가 미리 얘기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면 꼭 내가 수고만 해야 이제 먹는 게 아니고 뭐 수고한 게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거저 주시는 이런 은혜가 있다는 거죠. 누리라는 겁니다.
또 신명기 8장 7절 보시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아름다운 땅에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죠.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촌인데 부촌이라 그러네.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이게 적과 꿀이 흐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땅에 들어가면은 너는 네가 먹을 곳에 모자람이 없어요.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다. 거기다가 <clears throat> 그 땅은 지하자원까지 있다 그래요. 그 땅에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마련하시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드리셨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이렇게 누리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예요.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잘 믿으시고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셔서 내가 열심히 뭘 했는데 하나도 누리지 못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별로 한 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복을 주시고 차지하게 하시고 얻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는 그런 삶을 우리가 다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걸 다 이루어 놓으셨지만은 우리 순종 여부에 딸렸고요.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누릴 수도 있고 누리지 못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시는 거예요. 이제 또 한 주간 여러분 평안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